와, 이거 쉽고 간단한데 김밥보다 더 맛있는데요? 뜨거운 물에 데친 Spam은 작게 깍둑 썰기하고 대파도 송송 썰어 넣어주세요. 찬밥이나 밥 이백 그램에 계란 두 개 풀어서 Spam과 밥에 부어줄게요. 소금 후추로 간을 하고 섞어주면 반죽 준비 끝. 올리브유 살짝 바르고 예열된 팬에 반죽을 올린 다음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계란이 어느 정도 익으면 모짜렐라 치즈 올린 다음 밥뚜껑 닫고 치즈가 녹을 때까지 익히면 초간단 Spam 밥전 완성! 계란만 익으면 바로 먹을 수 있어서 간단한 브런치나 간식으로 강추해요. 김밥보다 쉽고 맛있어서 한 끼 뚝딱하기 딱 좋아요. 김치는 가위로 잘게 잘라주고 두부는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청양고추는 잘게 다져 넣고
계란 세 개, 전분가루 두 큰술, 밥 두 큰술, 액젓 영 점 오 큰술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팬에 반죽을 부어준 다음 노릇하게 붙여줄게요. 뒷면도 노릇하게 붙인 다음 모짜렐라 치즈를 한쪽 면만 올리고 뚜껑을 합체시켜주세요. 치즈가 녹을 때까지 살짝 구워주면 초간단 김치밥전 완성. 반찬 없을 때 집에 있는 재료로 한 끼 뚝딱 해먹기 너무 좋아요. 식어도 쫄깃쫄깃 더 맛있으면 반칙 아닌가요?